2020년 연말에 이런 자료가 있었습니다. 기독교의 주요 교단 교회 수가 몇 개인가, 또 교인 수가 몇 명인가, 이런 조사였는데요. 2020년 연말 자료에 따르면 기독교의 주요 교단의 교회 수가 약 3만여 개라고 합니다. 그 중에 합동교단이 11,000여 교회로 교회 숫자로는 가장 많았습니다. 그리고 교인 수는 전체 교인 수가 약 800만 명가량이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 합동교단이 272만 명가량으로 두 번째였습니다. 원래는 합동교단이 가장 많았었는데 최근 들어서 좀 바뀐 순서입니다. 그래서 통합교단이 조금 더 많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교인 수가 많은 교단이 바로 우리 교단입니다. 왜 2020년 자료를 말씀드렸는가 하면 이후 통계를 제가 계속 찾아보고 있는데 나오지가 않아서 좀 지났지만 2020년 통계를 말씀드렸습니다. 사실 이 연말 발표 자료 가운데 그 뒤에 무슨 내용이 있는가, 교인 수가 조금씩 조금씩 변하고 교회 수가 변동이 있었는데 뭘 이야기하려고 그 숫자를 이야기했는가 하면 코로나19로 인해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상황이 길어지니까 성도 수가 줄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려고 그런 통계 자료를 사용하더라고요. 그런데도 성도 수가 줄었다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참 많은 것은 참 감사한 일인 것 같습니다. 운전하고 이리저리 운전하고 이동하다 보면 또 교회 차량 운행을 하다 보면 교회 건물이 자주 눈에 띕니다. 차도 자주 보던 차가 어디서 많이 봤네 싶으니까 옆을 보니까 교회 이름이 붙어져 있더라고요. 아, 저쪽에 있는 교회의 차였구나라고 오늘 또 운전하다가 정말 자주 보던 차가 있어서 어디지 하고 봤더니만 교회 저쪽에 있는 교회에 이름이 붙여져 있더라고요. 네, 정말 교회가 많습니다. 차량 운행하는 코스뿐만 아니라 제가 집으로 갈 때도 중간중간에 보면 십자가가 많이 보이고요. 또 교회 건물이 종종종 눈에 띕니다. 구석을 돌아서면 또 있고요. 다시 또 구석을 돌면 또 교회가 보입니다. 참 교회가 많이 세워져 있어서 감사한 마음인데 또 한편으로는 이 교회들이 주님 보시기에 바르게 세워져 가고 있나? 이런 생각들이 듭니다. 네, 그런 마음으로 교회들이 많이 세워져 있는 교회가 주님 보시기에 바르게 세워져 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본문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시작하면서 많은 교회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교회 가운데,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성도 가운데 어떤 사람은 자신의 시간과 재물을 기꺼이 바치고 열심을 다해서 예배에 참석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리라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가끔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네, 하나님께 내 시간을 드리고 내 재물을 많이 드리고 예배를 열심히 새벽에도 수요에도 특별히 수요일 날은 가장 열심히인 분들이 참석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실제로 그렇게 느껴지기도 하고요. 예, 그렇게 열심히 참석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리라, 하나님께서 나를 기뻐하셔서 더 많은 것을 베풀어 주시리라, 이런 생각 바른 걸까요? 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진지한 고민이 필요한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이 교회의 역사를 살펴보면 예배당이 많이 세워지고 또 예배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늘어났을 때, 정말 많았을 때, 그때가 오히려 교회의 암흑기였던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예배에 대한 진지한 고민 없이, 성경이 말하는 예배에 대한 진지한 탐구 없이 사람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신앙심, 종교심을 가지고 종교적인 마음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린다고 하는데 그냥 자기 생각을 따라서 예배하게 되면 오히려 그것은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오늘 본문의 북이스라엘이 그러했습니다. 오늘 본문 호세아서 8장인데요. 8장 1절부터 9장 7절까지는 이 호세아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가? 이스라엘의 정치적인 타락, 부패, 그리고 그들이 드렸던 형식적인 제사에 대해서 책망하시는 부분이 바로 그 부분입니다. 그 부분의 일부가 오늘 읽었던 8장 1절부터 14절까지 8장의 말씀이었습니다. 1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팔을 네 입에 댈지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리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나팔을 분다라는 것은 경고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독수리는 아시리아, 아수르 군대를 사용하는 표현이 바로 독수리입니다. 이 독수리가 사냥감을 덮칠 때 어떻게 하나요? 높은 하늘에서 빙빙빙 맴돕니다. 그렇게 맴도는 것처럼 원수가 여호와의 집을 노린다고 1절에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호와의 집이라는 표현은 일반적으로는 성전을 가리키는 표현인데요. 오늘 본문, 이 본문에서는 북이스라엘, 이스라엘을 가리켜 말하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기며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원수를 보내시고 또한 동시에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경고하도록 하시는 것이죠. 이어진 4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들이 왕들을 세웠으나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그들이 지도자를 세웠으나 내가 모르는 바이며 그들이 또 그 은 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나니 결국은 파괴되고 말리라 라고 기록합니다. 이스라엘이 세웠던 게 무엇인가요? 이스라엘이 만들었던 것이 무엇인가요? 바로 왕들, 지도자들을 세웠고요. 또 은과 금으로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네, 열심히 좋은 지도자를 찾아서 세웠고요. 또 은과 금으로 멋지고 아름다운 으리으리한 우상을 만들었는데 이 각각의 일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은 무엇라고 하는가? 너희가 왕들을 세웠지만 내게서 난 것이 아니다. 이스라엘이 세운 지도자들을 하나님께서 나는 그 사람 모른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네, 지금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본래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지게 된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었습니다. 이 선지자의 예언을 통해서 여로보암이 왕이 될 것이 말씀되어졌는데 그 이후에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북이스라엘의 왕과 지도자가 세워지게 되었죠. 또 은과 금으로 만든 우상은 자기를 위하여 만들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며 결국은 파괴되고 말 것을 예언하십니다. 네, 사실 북이스라엘 왕국, 이 북왕국이 이 송아지 우상을 만들고요, 또 그들의 그 앞에 절하게 했는데 이것은 언제부터인가? 북이스라엘의 초창기부터입니다. 지금 망해가는 이 시대가 아니라 정말 어찌 보면 이 호세아 선지자 시대 때 굉장히 번성하고 그랬지만 정말 문화적으로 경제적으로 국가적인 힘이 굉장히 강성한 시대였지만 이제 얼마 남지 않아서 멸망하게 될 시기입니다. 이것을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예언되는데요. 그렇게 번성하지만 멸망을 앞두고 있는 이 시대, 사실 왜 언제부터 금송아지 우상이 섬기게 되었는가? 초대왕 여로보암이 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게 했었는데 왜 그렇게 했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서 예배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왕이 자신의 왕권을 든든히 하려고 그렇게 한 것이죠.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1년에 세 차례 성전에 올라가야 하는데 그것이 명령되어졌는데, 하나님의 율법에 그렇게 명령되어졌는데 성전이 어디에 있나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졌는데 남유다에 있단 말입니다. 남유다에, 그것도 예루살렘에 있습니다. 그런데 1년에 세 차례씩 자기 나라 국민들이 자기 북이스라엘을 떠나서 다른 나라, 원래 자기 나라였던 그 지역으로 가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기 정권에 큰 위협이 될 것이라고 여로보암은 그렇게 생각한 것이죠. 그래서 그런 이동이 없도록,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이니까, 북이스라엘이니까 그래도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해주겠다. 어떻게 하는가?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예배할 수 있도록 왕이 제단을 만들어 준 것이죠.
베델이라는 역사 깊은 그런 장소에 단을 하나 만들고요. 또 단이라는 장소에 정말 신기가 느껴지는 물이 흘러나오고 정말 아름다운 경치를 가지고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데 밑에서 물이 송송송 쏟아나오는 그런 좋은 장소, 하나님께 예배하기 좋은 신기가 느껴지는 그런 장소에다가 제단을 만들어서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그렇게 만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남과 북이 나눠지게 하셨는데 여로보암은 정치를 위해서, 자기 왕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바꾸어서 우상을 섬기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도록 그렇게 만들어 버린 것입니다. 5절 말씀에 사마리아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사마리아여, 네 송아지는 버려졌느니라. 내 진노가 무리를 향하여 타오르나니 그들이 어느 때에야 무죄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여기 사마리아가 어디인가? 북이스라엘 왕국의 수도입니다. 본문에서 사마리아라고 호칭할 때는 이제 북이스라엘 전체를 가리키고 있는 건데요. 선을 버린 이 북이스라엘의 우상은 이미 하나님께 버려졌고 산산조각 날 것을 6절에서 말씀하고 계시죠. 특별히 7절 말씀 함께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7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라. 심은 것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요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 사람이 삼키리라. 아멘. 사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옮겨서 지금 가나안 땅에 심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바로 그 하나님, 참신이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이신데 그분을, 이스라엘의 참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이스라엘은 어떻게 했는가? 버려버렸죠. 버리고 나서 또 어떻게 하는가? 오늘 본문 7절에서 이야기해 주는데요. 우상 숭배를 통해서 바람을 심습니다. 여기 바람은 실체가 없는 것, 가치가 없는 것을 보여주는 표현인데요. 정말 무가치한 일을 한 것이죠. 어떤 나중에 열매를 맺을 무언가를 심은 것이 아니라 헛된 바람을 심어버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람을 심었는데 결과가 나옵니다. 원래 헛된, 그래서 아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아야 되는데 바람을 심은 결과로 무엇을 거둘 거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가? 광풍을 거둘 것이라고 하나님은 지금 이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헛되게 바람을 심어버렸는데 하나님께서는 광풍을 보내신다라는 거예요. 파괴적인 심판을 가리키는 표현이 이 광풍입니다. 이스라엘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이스라엘은 원래는 유목 사회였는데 이제 이 가나안 땅에 오면서 반유목 사회, 즉 반유목 반농경 사회가 되어졌습니다. 특별히 이 북이스라엘의 굉장히 중요한 지역 에브라임은 평야지대여서 농사가 굉장히 활성화된 장소입니다. 그래서 농사와 관련된 표상을 들었을 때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쉽게 금방 이해했을 것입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그런 속담이 있죠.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이런 속담이 있는데 무슨 말인지 정확하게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상으로, 우리나라 속담 이상으로 하나님께서는 바람을 심은 북이스라엘이 광풍을 거둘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7절 끝부분에 이방 사람이 삼키리라, 이방 사람이 삼키리라 이 표현은 이어지는 8절과 바로 연결되어지는데요. 이스라엘이 누구를 의지했어야 하는가? 우리를 구원하시고 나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했어야 했는데 하나님이 아니라 이방 나라들과의 동맹 관계를 통해서 자신들의 안전을 얻으려고 했던 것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 강대국이 앗수르와 이집트가 있는데요. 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던 이스라엘은 심어도 열매를 맺지 못하고 또 혹시 맺을지라도 그 열매는 이방 사람들에게 돌아갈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안전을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이방 나라를 의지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해야 할 것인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이방 나라를 의지하지만 그 이방 나라에게 오히려 다 빼앗기게 될 것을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아니라 그렇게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강대국을 의지하면서 이렇게 동맹 관계를 맺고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뻔뻔스럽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어떻게 제사 드리는가? 11절 말씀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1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에브라임은 죄를 위하여 제단을 많이 만들었더니 그 제단이 그에게 범죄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아멘. 여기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을 가리키는 호칭이 바로 에브라임이라고, 지금 이 11절에서 에브라임은이라고 할 때 북이스라엘을 가리키는 표현인데요. 이 에브라임 단어를 왜 사용하였는가? 이 에브라임은 단어적으로 풍성하다, 창성하다라는 아주 좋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래 야곱의 손자 요셉의 아들이면서 므낫세의 동생, 둘째 아들이지만 장자의 복을 받은 사람, 야곱이 손을 엇갈려서 이렇게 안수를 해주면서 이렇게 장자의 축복을 받은 사람이 바로 이 에브라임인데요. 그의 후손 에브라임의 이름을 따라서 그 후손 에브라임 지파가 차지한 땅이 바로 므낫세 지파와 유다 지파 사이에 있는 평야지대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에브라임은 이스라엘 전체를 대표하는 그런 명칭으로도 종종 사용되어지는데요. 그럼 그렇게 에브라임이라 불리우는 북이스라엘, 풍성하고 창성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그 에브라임이라는 호칭으로 호칭되어지는 이 북이스라엘이 무엇을 했는가? 죄를 위하여 제단을 많이 만들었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에브라임이니까 풍성하니까 창성하니까 하나님께 예배하는 제단도 풍성하게 많이 만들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이죠.
제단을 왜 만들까요? 네, 오늘 본문에서 죄를 위하여 제단을 만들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사실 사람의 의도는 그게 아니죠. 죄를 지으려고 만든 것이 아니라 죄를 위하여, 죄를 위한다라는 말은 죄를 용서받기 위한 것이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기 위해서 제단을 만드는 것이고요. 기본적으로 어느 나라든지 제단을 만든다라는 것은 신께 제사를 드리기 위한 것, 예배하기 위한 것이 바로 이 제단입니다. 그리고 그 제사에서, 그 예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 죄를 용서받는 것이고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에브라임이 제단을 많이 만들었는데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죄를 위하여 제단을 만들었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죠. 또 뿐만 아니라 그 제단이 오히려 죄를 위한 것이라고 말씀하시고요. 다시 그것이 그에게 범죄하게 하는 것이 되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왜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게 중요한데 좋은데 왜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이것이 죄를 위한 것이다, 오히려 범죄하게 하는 것이 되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네, 이어지는 12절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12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내 율법을 만 가지로 기록하였으나 그들은 이상한 것으로 여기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네, 하나님의 율법의 제단 어디에 있어야 하나요? 예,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드리는 성소, 성전에 있어야 합니다. 그 성전, 성막 앞에 이 제단이 놓여져 있어야 하는데, 네, 에브라임은 어떻게 생각했나요? 그 아무 하나님의 율법과 전혀 상관없이 자기 나름대로 하나님께 예배하면 좋지, 이렇게 만들고 저렇게 만들고 또 더 많은 곳에 그렇게 제단을 만들어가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제단을 많이 쌓는 것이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이 아니죠. 제단은 어디에 있어야 하는가? 성전에, 성막에, 성막 앞에 이렇게 있어야 하는 것이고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제단에 대한 율법뿐만 아니라 성막에 대한 율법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많은 만 가지 율법이라고 표현하는데 정말 수없이 많은 그런 율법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율법을 기록하여 주셨죠. 그만큼 세세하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분명하게 명확하게 알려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네, 하나님이 누구를 위해서 그렇게 율법을 기록해 주셨을까요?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기록한 것이 아니라 그를 위하여, 내가 그를 위하여 내 율법을 만 가지로 기록하였으니.
누구를 위한 겁니까? 이스라엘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주셨던 것입니다. 율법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얽매이고 옥죄이고 힘들게 만들려고 고생하게 만들려고 그렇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이 아이 너무너무 사랑하는 사람에게 이렇게 하면 안 돼 라고 가르치는 것처럼 길을 건널 때 신호등 잘 보고 조심해서 걸어가야 돼 라고 아이들에게 한 번, 두 번, 세 번 여러 번 반복해서 그렇게 가르치는 것처럼 그 아이의 안전을 위해서, 아이의 건강을 위해서, 아이의 생명을 위해서 그렇게 잔소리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만 가지로 그렇게 율법을 이스라엘을 위해서 주셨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북이스라엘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것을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여기 이상하다라는 말은 낯설다, 나와 관계가 없다, 자신과 관계가 없다라는 그런 의미죠. 그러니까 자신을 애굽에서 건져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이 땅으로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을 위해서 주셨던 말씀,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스라엘을 위해서 주셨던 그 말씀을 자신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것처럼 그렇게 여겼고 하나님의 법은 무시해버리고 내 생각대로, 내 편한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자기 마음대로 예배를 드린 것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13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들이 내게 고기를 제물로 드리고 먹을지라도 여호와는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악을 기억하여 그 죄를 벌하리니 그들은 애굽으로 다시 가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고기로 제물을 드렸습니다. 왜 고기로 제물을 드렸을까요? 죄를 용서해달라고 한 거죠. 아마 다른 것은 다 잊어버렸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에 말씀하셨던 여러 가지 규례들, 규정들은 다 잊어버렸는지 모르겠는데 딱 하나는 기억했던 것 같습니다. 네, 고기로, 하나님께 고기로 제물을 드리는 것, 사실은 고기보다도 고기와 함께 피의 제사인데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마음, 그 마음과 뜻을 다해서 드리는 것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드렸나요? 고기를 제물로 드리는 것만 기억하고요. 또 그렇게 행하였던 모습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곳, 하나님께서 정한 예배의 처소도 있는데, 하나님께서 정하신 상세한 규례가 있는데 그것들은 다 잊어버리고 우상 숭배를 금하시는 하나님의 말씀도 있는데 다 잊어버리고 우상 숭배도 하고 하나님께는 고기로 제사도 드리고 이런 모습이죠. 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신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고기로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화목하게 되기를 구하면서 그렇게 예배에 드렸는데 하나님께서는 죄를 사하시고 잊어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오히려 죄악을 기억하여 그 죄를 벌하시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특별히 13절 제일 뒷부분에 그들은 애굽으로 다시 가리라 라는 표현이 굉장히 무섭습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갈 장소가 어디인가? 사실은 애굽 이집트가 아니라 앗수르가 끌고 갈 어느 장소일 텐데요. 앗수르 지배하에서 아주 다양한 장소에 끌려갈 것인데 그것을 그냥 그렇게 사실 그대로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애굽으로 갈 것이다 라고 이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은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셔서 이 땅 이스라엘의 가나안에 보내주셨는데 이스라엘의 그 구원 역사를 뒤집어질 것이다, 하나님께서 엎어버리실 것이다 라는 것을 아주 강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그런 의미입니다. 14절 말씀은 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유다에까지 이어질 것을 보여주십니다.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분 하나님을 잊고 왕궁들을 세웠고요. 유다는 침략으로부터 자신들을 지키기 위한 견고한 성읍들을 많이 쌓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심판의 불을 보내어 삼키게 할 것을 말씀하시는데 이 예언은 주전 722년 이스라엘의 파멸과 또 산헤립이 유다의 46개 성읍들과 또 요새들을 정복하게 되는 이 앗수르의 유다 침공을 예고하는 그런 예언의 말씀입니다. 호세아가 활동했던 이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 나름대로 열심을 가지고 은과 금을 바쳐서 이 송아지도 만들고 금송아지도 만들고 또 제단을 많이 쌓아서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하려고 했는데요. 그렇게 정말 열심히 있는 모습은 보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가르치신 그 법도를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또 죄를 멀리하지 않았기 때문에 죄를 없애려고 죄를 용서받으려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려고 쌓았던 제단이 오히려 죄를 쌓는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속죄의 제사가 아니라 범죄의 제사가 되어버렸고요. 하나님과의 화평의 관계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과 불화를 만드는 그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왜 그런가요? 그것이 하나님께 예배한다고 하나님께 제사한다고 하고 있던 그것이 바로 우상 숭배였기 때문이죠. 자기 나름대로 드리는, 하나님께 예배드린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멋지게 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고기를 가져와가지고 하나님께 드리긴 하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과는 전혀 상관없는 자기 나름대로 우상 숭배를 그렇게 하고 있었던 것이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교회가 늘어나고 많은 예배가 드려진다 할지라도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배우고 또 삶이 변화되지 않는다면 교회는 어떤 장소인가? 그냥 그저 그런 복을 비는 장소가 되어버릴 것입니다. 그리고 보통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착하고 선한 사람들과 만나고 사귀는 그런 세상적인 사교장이 될 뿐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신 것은 아름다운 건물, 아름다운 예배의 모습을 찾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영과 진리로 아버지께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영과 진리로 아버지께 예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죠. 믿고 또 믿을 뿐만 아니라 성경을 계속해서 읽어가야 합니다. 성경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말씀을 듣는 자리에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뭘 원하시는지 내 나름대로 내 임의대로 내가 이렇게 생각하는 그것대로 그냥 고기만 드리면 되겠지, 하나님께 예배만 열심히 드리면 되겠지, 이렇게 멋진 자세로 좋은 옷을 입고 앉아있으면 되겠지, 이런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요구하시는 그 뜻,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을 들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열심을 낼 수 있습니다. 어떤 모습으로 예배하는 그런 모습, 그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그렇게 화려한 성전, 아무리 화려한 예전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나의 하나님과의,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위해 십자가의 생명까지 내오신 나의 하나님과의 그 관계, 그 인격적인 관계가 없다면 그것은 헛될 뿐임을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에브라임의 헛된 열심, 정말 풍성하고 창성한 것 같은 에브라임의 헛된 열심, 정말 풍성하게 열심을 내지만 아무런 의미 없는 바람을 씹는, 결국 광풍을 거두게 될 그런 무의미한, 오히려 악한 그런 모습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절대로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될 것입니다. 결코 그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열심을 낼 때 헛된 열심이 되어서는 안 되고요. 의미 있는 열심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내는 그런 열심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에브라임처럼, 오늘 본문의 에브라임처럼 헛된 열심이 아니라 주님 주신 말씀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주신 말씀, 우리를 위해서 주신 그 말씀을 부담스럽게 여기지 마시고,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잔소리할 때 정말 의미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굉장히 중요한 것을 부모님들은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한 가지 한 가지 그 말씀, 하나님의 그 사랑의 마음을 알고 말씀을 읽고 힘써 열심을 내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일, 내가 기뻐하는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을 끌어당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에, 주의 일에 열심을 내는, 힘쓰는 우리 풍암전원교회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